안녕하세요. 미니라디오의 미니입니다. 오늘은 저의 실친 땡땡땡이라는 친구의 사연입니다. 그럼 사연 들으러 go go! 안녕하세요. 저에게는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귀고 있는 사람은 저보다 4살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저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 달라진 것 같았습니다. 중학생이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친구들과 시내에 놀러갔을 때 남친과 한 여자가 팔짱을 끼고 가고 있었습니다. 전 너무 충격을 받고 따졌습니다. 그래도 좋았던 건 카톡으로 쌍욕 날리고 차단과 연락처 삭제했습니다. 실친이니까 반말할게. 아, 정말 안타깝군 친구여. 하하. 나도 그런 적은 없지만 공감해. 바이.